안녕하세요. 대치동 논술혁명 박기호 선생님입니다. 자, 이제 이런 질문 나왔어요. 논술 원서를 작성할 때 어떤 것을 고려해야 되나요? 야, 지금 이제 논술 원서 쓸 때가 됐어, 그지? 9월 6일 날 수시 원서 접수야. 그럼 그때까지 고민을 끝내야 되잖아. 근데 질문은 이런 거야. 뭐 논술 난이도, 일정, 또 뭐가 있죠? 야, 많아. 고민할 게 많지. 첫 번째, 가장 먼저 고민해야 되는 게 뭐냐? 너의 수능 최저 실력이야. 수능 최저 맞출 수 있느냐 없느냐. 거기에 따라 달라지는 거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그거 올려놓을 테니까, 자료 올려놓을 테니까 수능 최저 등급표 보고, 아, 나 이거 수능 최저 맞출 수 있다 없다? 이 대학에 갈 수 있다 없다? 이런 걸 먼저, 이 대학에 시험 치러 갈 수 있다 없다를 먼저 고민하는데, 선생님 수능 최저는 수능 돼야 알지 않나요? 당연하지. 수능 쳐봐야 알지. 그래도 6평을 기준으로 해서 원서 내면 돼. 선생님 저는 6평을 너무 못 쳐가지고 끌어올릴 건데요. 아, 그래, 그건 네 생각이고 일단 6평 기준에서 원서 내면 안전하다, 이 말 하는 거야. 자, 다음 두 번째 고민해야 되는 게 뭐냐? 야, 당연히 논술, 각 대학의 논술 난이도지. 그러면 일단 기출문제 한번 꺼내봐. 모의문제나 2020 모의문제, 2019 기출문제 출력해서 한번 봐봐. 이거 내가 풀 수 있는 거구나 없는 거구나, 이 감이 올 거야. 그럼 그 대학 낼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하는 거지. 그게 2단계지. 자, 이제 3단계는 뭐가 있느냐. 3단계는 논술 일정이야. 일정이 어떻게 겹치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야. 예를 들어 볼까? 자, 이거 보일지 모르겠다. 자, 이거 보자. 이게 올해 일정인데 2020 수능 직후에 치는 대학이야. 성균관대 9시에 치지, 또 성대 1시에 쳐. 요거는 이제 시험 치는 시간이고, 요보다 입실 시간이 30분 빨라야 돼. 30분 먼저 들어가니까 8시 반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여하튼 여기서 나 성대 칠래요, 건국대 칠래요, 경희대 칠래요. 어허, 겹쳤어. 그러니까 성대와 건국대 겹치고 성대와 경희대 겹쳤지. 그러니까 동선을 잘 짜야 돼. 건국대에서 경희대, 아니면 성대에서 경희대. 건국대에서 성대 가는 건 거의 불가능해. 시간이 너무 짧았어. 그러니까 이 시험 치고 이 시험 칠 때까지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3시간 정도 잡아야 이동도 하고 그리고 안전하게 입실 시간 지키면서 들어갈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자료를 업로드 해놓을 테니까 이런 거 봐. 이런 거 보고 아, 어떻게 이동하는지 보란 말이야. 그걸 보는 게 좋겠다 이거. 자, 이제 그 다음에 뭐가 있나요? 하는데, 그 다음 당연히 중요한 건 모집 인원이지. 모집 인원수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작년도 경쟁률도 좀 참고하고. 야, 근데 경쟁률 참고할 때 경쟁률 높다고 해서 네가 떨어지고 경쟁률 낮다고 해서 네가 붙는 건 아니야. 중요한 거는 그 대학이 그 대학 수능 최저를 통과할 수 있느냐, 그 다음에 몇 명이 시험 치러 왔는데 그 중에 몇 등 하느냐 이거야. 그러니까 일례로 예를 들어서 뭐 경쟁률이 30대 1이라고 치자. 그럼 10대 1보다 30대 1은 위험한 거지. 그런데 그러면 10대 1이면 아, 10명만 제끼면 9명만 제끼면 내가 합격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10명, 10대 1인데 예를 들어서 10명 뽑는데 100명이면 10대 1이잖아. 그럼 100명 중에 네가 10등 안에 들어야 되지. 90명을 제껴야 되는 거야.
그러면 90명을 제낄 수 있는 방법, 일단 뭐야? 수능 최저로 절반을 제낄 수 있어. 수능 최저를 잘 보면. 수능 공부해야지. 그럼 이제 50명 제꼈잖아. 이제 40명만 더 제끼면 돼. 그럼 이제 네가 논술에 얼만큼 시간을 투자했느냐에 따라, 그리고 그 대학 유형으로 연습을 했느냐에 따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해서 원서 접수하면 될 거다. 그 다음에 하나 더, 그럼 또 뭐가 있나요? 작년도에 그 학과에 추가 합격, 충원 합격, 그거 한번 봐야지. 그거 왜 중요한데요? 한양대는 충원율이 제로야. 0%. 0% 한 명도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 그러니까 예비 1번이라도 안 된단 말이야. 그런데 중앙대 교육학과는 5명 올해 뽑거든, 5명? 근데 작년에 충원율이 100%였어. 그럼 5명 뽑아놓은 애들 다 튀어나가고 새로 5명이 된 거야. 야, 영어 교육학과는 올해 8명 뽑아? 그런데 충원율이 110%야. 그 말은 뭐냐면, 야, 이거 추가 합격까지 시켜놨더니 그 추가 합격 놈도 빠져나가 버리더라, 이런 거야. 그런 거 생각해서 충원율도 고민하는 게 좋겠지? 자, 그런 거 고려해서 수시 원서를 쓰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명심해야 될 것은 원서를 쓰면 그 학교를 지금부터 파이팅 있게 준비를 해야 된다. 여기까지 하자, 오늘.